안녕하십니까. 더배움에서 적성검사 인문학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조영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와 같이 CJ 모의고사, CJ그룹 모의고사 2회분 인문학 파트를 이제 2회분 정도 풀어볼 건데요. 문제는 각각 10문제 정도 있습니다. 모의고사의 성격에 맞춰서 이제 설명은 이제 간략하고 심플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문제를 이제 여러분께서 테스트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회분부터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인문학 파트 문제만 이제 우리가 찝어서 풀 거니까 제가 따라 말씀해 드리는 번호를 잘 따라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밑줄 친 그의 작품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밑줄 친 그가 누굴까요? 자, 페트라셰프스키를 비롯한 첫 줄에 서 있던 사형수들이 총살되었다. 그는 그 다음 줄이었다. 사형장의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총소리에 놀라지 말라는 이 북소리는 갑작스러운 총소리에 놀라지 말라는 사형수에 대한 일종의 배려였다. 그는 총구 앞에 죽음의 순간이 총구 앞에서 기다린 죽음의 순간을 기다렸다. 그러나 갑자기 북소리는 잦아들고 대열에 서 있던 사형수들을 묶었던 줄이 풀렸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황제의 시종무관이 달려와 사형집행을 중지시키고 사형이 아닌 유배형으로 감형을 해주었다. 자, 이때 죽음의 경계에 서 있던 그 경험은 그의 문학 세계에 있어 커다란 그림자를 남기게 되었다. 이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 사람이 바로 도스토옙스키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 이 작품을 지금 아냐 모르냐에 대한 문제예요. 자, 1번, 2번 지문 보면은 뭐 죄와 벌, 카라마조프가의 형제들, 자, 도스토옙스키의 유명한 작품들이죠. 3번 보시면 3번은 전쟁과 평화, 이건 톨스토이 작품이죠. 톨스토이 작품. 그렇기 때문에 뭐 4번 백치와 이제 뭐 악령, 백치는 좀 유명하지 않더라도 악령은 좀 유명한데 이제 이 백치와 악령을 모른다 하더라도 전쟁과 평화를 보고 아, 톨스토이 작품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17번 가보겠습니다. 자, 17번. 자, 다음 영화의 배경이 되는 지역과 지역 밑줄 관련이 없는 것을 고르시오. 이 지역 보겠습니다. 자, 봉이 김선달이라고 하네요. 이 봉이 김선달은 조선 후기의 인물이지요. 양란 이후의 인물이고, 주인 없는 대동강을 팔아라 라는 건데, 자, 우리가 이 한양이 있다고 했을 때 한양 아래 한강이 흐르죠. 마찬가지로 평양 아래 대동강이 흐릅니다. 대동강. 그럼 이 지역을 지금 말한다는 것은 평양을 물어보는 겁니다. 이 평양이라는 것을 알고 문제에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뿅뿅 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이다. 평양 감사도 저 싫으면 그만이죠. 평양 감사도. 1번은 관련이 있는 지문이네요. 자, 2번.
고려시대 묘청과 정시상은 이 지역으로 천도를 계획했었다. 이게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이죠. 묘청은 이제 서경으로 천도하자, 평양으로 천도하자를 주장했고, 김부식은 개경의 입자를 주장했죠. 이 대결에서 김부식이 승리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묘청과 정시상이 이 지역으로 천도를 계획했다고 얘기하는 것은 이 평양, 서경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평양을 얘기하는 것. 자, 그다음 2번도 옳은 지문. 3번. 일제강점기 조선인 학생과 일본인 학생의 충돌로 대규모 학생 시위 운동이 발생하였다. 이 대규모 학생 시위 운동은 이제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말 그대로 광주에서 발생한 겁니다. 광주에서 발생한 것. 그렇기 때문에 평양에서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자, 답은 3번이 되겠네요. 4번, 5번만 한번 보고 갈까요? 자, 한나라는 고조선을 멸망시킨 후 이 지역에 낙랑군을 설치하였다. 맞습니다. 낙랑군이 있던 지역이 바로 평양입니다. 뭐 다른 설이 있지만은 정설은 이제 뭐 다수설은 평양이 낙랑이 평양이라는 것입니다. 자, 5번 일제강점기의 조만식이 이 지역을 근거지로 하여 물산장려 운동을 펼쳐나갔다. 자, 요것도 이 물산장려 운동도 평양에서 발생을 합니다. 자, 물산장려 운동. 이 물산장려 운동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두 개의 포인트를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물산장려 운동은 이상하게도 자꾸 어디서 촉발되냐 물어봅니다. 바로 평양에서 촉발됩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이 중간에 중요 이 사건이 하나, 이것은 언제 진행되었냐? 1920년에서 뭐 23년 동안 1923년까지 진행된 건데, 여기에 이제 이 외의 사건, 이 물산장려 운동 말고 다른 비교되는 하나 사건이 더 있어요. 그게 뭐냐요? 그게 뭐다? 국채 보상 운동입니다. 자, 이 국채보상운동은 국채, 나라의 빚을 갚자. 국채보상운동이라는 것은 대구에서 이제 촉발됩니다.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사건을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물산장려 운동은 평양에서 시작됐다. 국채보상운동은 대구에서 시작됐다. 이것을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연결시켜서 알아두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이 중간에 제가 왜 이걸 외쳐놨느냐? 이 중간에 사건이 하나 있다는 것이죠. 이 사건이 무엇이냐? 경술국치. 경술년에 나라가 개쪽을 팔았다 라는 것이죠. 그게 뭡니까? 한일 병탄이죠. 한국이 일본한테 병탄, 강제로 합쳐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창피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병탄 전에는 나라를 위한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고, 병탄 후에는 물산장려운동이 일어났다. 연관시켜서 굉장히 비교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 참고해 두시고요. 뭐 요것은 이제 뭐 시대를 안다기보다는 아, 나라가 아직 존속하고 있었다. 대한제국이라는 나라가 존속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 정도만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3번으로 가서요. 이 3번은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인데, 자, 우리가 이제 일제강점기, 식민지기 때 거족적인 이제 만세운동이 세 번 발생합니다. 자, 3.1운동, 이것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1919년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60 만세운동. 이거는 1926년입니다. 60 만세운동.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광주 학생 항일 운동. 이 세 개의 운동 굉장히 빈출되기 때문에 거족적인 만세운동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시고요. 광주라는 것. 이번 문제의 포커스에서 벗어났다는 것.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24번 볼까요? 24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을 읽고 이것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 지역적인 문제가 또 나왔네요. 지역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아시아 최대 음악 축제인 엠넷 아시아 뮤직 어워드 이하 MAMA는 서울, 마카오, 싱가포르를 거쳐 2012년부터 2015년까지 이곳에서 개최되었다. 자, 마마는 매년 성공적인 개최를 이어나가 K-팝의 가장 권위 있는 시상식이자 축제로 인정받고 있다. 자, 이곳에 대한 설명. 지금 이곳이 이 행사가 어디서 벌어지고 있냐는 것이죠. 지금 현재는 홍콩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홍콩. 자, 홍콩이라는 것을 알고 문제를 접근을 해봅시다. 자, 1번 베트남의 수도로 CJ는 이곳의 영화 사업을 비롯해 물류, 홈쇼핑 등의 하와 사업을 진출하였다. 홍콩이 베트남에 있어요? 아니죠. 홍콩은 중국이죠. 1번 틀렸고. 자, 베트남 수도 하노이입니다. 하노이. 자, 2번. 과거에는 에도라 불렸던 곳으로 현재는 일본 수도이다. 일본 수도 어딥니까? 동경, 도쿄지요. 2번도 틀렸습니다. 3번. 현재 중국 경제 중심지 중에 하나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거처하기도 하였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거처하기도 하였다는 곳, 중국 경제의 중심지라는 곳, 상하이를 얘기합니다. 상하이. 상해를 얘기합니다. 자, 3번도 아니고요. 홍콩이 안 나오네요. 4번. 세계적인 관광도시이며 동아시아의 경제적 중심지이자 태국의 수도이다. 태국의 수도 홍콩입니까? 방콕이겠지요. 4번도 아니고요. 5번. 아편전쟁의 결과로 영국이 귀속되었다가 1907년 홍콩에 반환되었다. 그래서 홍콩이죠. 홍콩. 홍콩입니다. 5번 되겠습니다. 자, 24번 넘어가시고요. 다음 문제는 35번이 되겠습니다. 제시문이 긴 게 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다음 내용과 관련해 있는 용어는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 합성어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합성어를 얘기했을 때는요, 이 지문을 좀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문제를 정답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합성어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 단어와 단어를 연결시켜서 이 지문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은 내가 이 단어를 몰랐다 하더라도 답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르신다 하더라도 이 지문을 좀 정독해 보시면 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 정독하시기를 권하겠습니다. 자, 지문 읽어볼까요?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로 간편한 송금 결제는 물론이고 대출, 자산관리, 크라우드 펀딩 등 각종 금융서비스 기술을 뜻한다. 금융서비스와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새롭게 만들거나 운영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술적인 과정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ATM기, 인터넷이나 ATM, 인터넷이나 모바일 뱅킹 등도 핀테크에 포함된다. 핀테크 밑줄.
이 지문은 사실 이 지문에서 답이 나왔지만 답까지 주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이 하나하나의 용어를 주면서 이게 어떤 거니라고 물어봅니다. A와 B의 합성어는 뭐니? 라고 하면서 A와 B를 제시를 할 때가 종종 있어요. 지금 여긴 답을 줬지만 핀테크가 답이라는 것이죠. 핀테크가 어떤 합성어냐? P는 finance, finance의 FIN을 따온 거고요. 테크는 테크놀로지, 테크를 따온 겁니다. 그래서 파이낸스와 테크놀로지의 결합, 금융과 기술의 합성어라는 얘기죠. 금융, 파이낸스, 기술의 합성어, 핀테크. 좀 제시문에 좀 답이 나왔지만 이러한 성향이 보인다는 것이죠. 이 합성어에 관한 문제 나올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합성어 문제 나오면은 꼭 지문을 참고하셔서 답을 모르시더라도 유추해 내실 수 있기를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핀테크였고요. 좀 어이가 없었던 문제였을 수 있습니다. 35번 넘어가시고요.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46번입니다. 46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제시문이 발표된 시기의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 아, 이 제시문이 발표된 시기에 어떠한 상황이 있었니? 어떠한 사건이 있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제시문부터 알아야겠죠? 이 제시문부터 알고 어떤 시대인지를 알아내야겠죠. 자, 1번. 1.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관민이 한마음으로 힘을 합하여 전제 황권을 견고해야 할 것. 외국인이 우리의 이권을 가져가고 있나 봐요. 외국인 밑줄, 황권 밑줄. 우리가 황권을 가졌을 때는 대표적으로 대한제국기를 얘기합니다. 이 고종이 아관, 러시아 공사관에서 돌아오면서 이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이 왕에서 황제를 칭합니다. 황제. 제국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적어도 대한제국기에 벌어진 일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좀 더, 아직은 불명확하니까 좀 더 읽어볼까요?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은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과 조약은 각 대신과 중추원 의장이 합동 날인하여 시행할 것. 중추원이란 것이 있네요. 중추원 밑줄. 자, 3번. 국가 재정은 탁지부에서 전관하고 예산과 결산은 국민에게 공표할 것. 4번. 중대범죄는 공판하되 피고인의 인권을 존중할 것. 5번. 칙임관을 임명할 때에는 정부의 그 뜻을 물어서 중의를 따를 것. 자, 6번. 정해진 규정을 실천할 것. 자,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바로 헌의 6조입니다. 헌의 6조이고 이 헌의 6조를 그럼 발표한 곳은 어디냐? 바로 독립협회에서. 독립협회에서. 또 독립협회에서 개최한 난민, 죄송합니다. 관민, 공동회에서 이 헌의육조를 채택한다는 것이지요. 자, 이 대한제국은 1897년부터 1910년까지 존속을 하고요. 이 독립협회는 이제 1896년부터 1898년까지 존속을 합니다. 자, 여기는 조금 수정해서 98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기에 있었던 사건이 무엇인가 라는 걸 유추하시면 되겠죠. 이 1898년에 1910년. 자, 1896년에서 1898년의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1번. 고종은 대내의 문서에 황제의 이름을 날인하였다. 대한제국기 때 황제의 이름 날인했죠. 옳은 질문. 자, 2번. 제도상의 신분제가 완전히 철폐되었다. 이 시기는 아니지만 이 시기에 신분제는 이미 없어졌습니다. 1894년에 갑오개혁 때 신분제는 이미 폐지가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신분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옳은 질문. 자, 3번. 이화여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을 볼 수 있었다. 이화여학교는 1894년에 세워집니다. 당연히 이 시대에는 1894년에 세워지니까 이화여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화여대에 다녔다고 하면 틀린 겁니다. 왜? 이화여대는 해방 이후에 설치된 겁니다. 이화여학교와 이화여대는 같은 이제 학원이지만 다른 학교예요. 학교와 대학은 다릅니다. 여대를 다녔다고 하면 틀린 겁니다. 디테일하게 그런 부분 물어볼 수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4번. 경운궁 안에 전화가 설치되었다. 이 전화는 1896년에 부설됩니다. 1898년에 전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 98년에 걸치지요. 그러니까 옳은 지문. 자, 5번. 대한매일신보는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하였다. 국채보상운동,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죠? 국채보상운동은 한일 병탄전 1907년 국채보상운동이 1907년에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5번이 틀리게 되겠죠. 왜냐면은 지금 1896년에서 1898년을 뛰어넘었잖아요. 뛰어넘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국채보상운동은. 자, 아까 국채보상운동 우리가 중점적으로 봤었는데 연도를 다시 한번 확인했죠. 자, 그럼 답은 5번이 되었다는 거. 답 5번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요. 요 정도의 디테일을 요구한다면은 조금 적성검사 수준에서는 좀 벗어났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하지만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예제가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52번 가겠습니다. 예문에서 설명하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이 용어는 바둑에서 유래된 단어로 스스로의 행한 행동이 결국에 가서는 자신에게 불리한 결과로 가져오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질문 볼까요? 선택지 볼까요? 승부수, 묘수, 가일수, 자충수, 꽃놀이패. 어떤 질문이겠습니까? 자충수지요. 자충수. 아, 우리가 뭔가 하나의 행위를 했어. 이 난국을 타개할 뭔가 상황을 반전시키려고 하나의 행위를 했어. 근데 이 행위가 나에게 빚으로 돌아온다고 했을 때 우리 뭐라고 표현합니까? 아, 자충수를 두었구나. 아, 자충수를 두었구나. 라고 표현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답은 4번입니다. 52번에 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62번 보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용어를 고르시오. 자, 네모란 게 무엇일까요? 자, 네모란, 뿅뿅이란 미국 하버드대 마이클 포터 교수가 지난 2011년 창안한 개념으로 기업이 관여한 지역사회 경제, 사회적 조건의 향상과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동시에 목표로 하는 개념이다. 뿅뿅은 다른 기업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면서 가치를 창출한다. 가치 창출 밑줄 하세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면서 가치 창출. 밑줄 하십시오. 이 아이디어, 가치를 창출하는 아이디어를 통해 기업의 새로운 성장 기회가 되기도 한다. 국내에서는 CJ그룹이 뿅뿅이를 경영을 표방하고 국내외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 뿅뿅이는 뭐냐? 우리가 CJ를 준비한다고 했을 때 홈페이지는 다 들어가 보셨죠? 홈페이지 최전면에 붙어있는 겁니다. 이 내용이 무엇이냐? 바로 이제 Creating Share Value인데요. 이제 CSV를 얘기합니다. 이제 CJ가 이 CSV 경영을 하겠다고 이 CSV 경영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CJ그룹을 준비하면서 이 CSV 부르는 것은 모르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것은 굉장히 나올 수 있는 문제다 라는 것을 꼭 참고하시고, 자, CSV Creating Shared Value 꼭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한글로는 이제 공유가치 창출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키워드는 이제 사회적 문제도 해결하면서 기업적 가치도 창출하는 거예요. 기업적 가치도. 사회적 문제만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기업적 가치도 창출하는 겁니다. 꼭 알아두셔야 되십니다. 자, 요 포인트를 잡아두시고 CSV 답은 1번으로 연결시키시면 되실 거고요. 홈페이지는 꼭 들어가셔서 이 CJ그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경영 방침, 가고 있는 방향 같은 것들을 꼭 알아놓으셔야 되십니다. 굉장히 어떤 것보다 빈출될 수 있는, 어떤 것보다 출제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계속 넘어가겠습니다. 자, 70번 보겠습니다. 70번. 박근혜 대통령은 이란 순방에서 페르시안 설화 속 페르시안 왕자와 신라 공주 간의 사랑 이야기를 언급해 화제가 됐다. 자, 이러한 설화 외에도 국내에서 발견되는 많은 유물 등에서 페르시아와 교역이나 관계 등에 대한 것을 유추할 수 있는 것이 많다. 유물들이 많다. 다음 중 페르시아와 관련이 전혀 없는 신라 유물은 무엇인가? 자, 페르시아와 관련이 없는 신라 유물을 찾아보래요. 좀 제시문을 좀 짧게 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페르시아와 관계 없는 유물 무엇입니까? 자, 1번. 이 지금 석상 보이시죠? 여기 있는 사람이 생긴 거를 좀 보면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서양 사람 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코를 보시고 머리카락 헤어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서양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서양 사람이 페르시아 사람이라고 추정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 이 니은, 이 보검 보십시오. 이 보검이 국내에서 보이는 검의 형태입니까? 아무리 보물적으로 보물로서 칼의 기능보다는 이제 뭐 다른 뭐 이제 장식품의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국내에서는 이런 형태로 이제 주렁주렁 만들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니은도 이 니은이 약간 근데 페르시아의 형태라는 것이요. 이 보검 페르시아의 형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페르시아와의 교류를 보여준 유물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3번도 이 그릇, 이거 은잔인데, 은잔, 은으로 된 잔인데요. 이것도 페르시아 형태라는 겁니다. 4번, 이건 기마 토기인데, 이 기마 토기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갓 같은 걸 쓰고 있는 게 보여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신라 가야에서만 보이는 거기 때문에 페르시아의 형태 아닙니다. 다음 5번, 이 유리잔, 이 유리잔도 페르시아 스타일이라는 거예요. Persian 스타일. 그렇기 때문에 1, 2, 3, 5는 Persian 스타일. 이 4, 5는, 4번은 이 신라와 가야에서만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페르시아와 관련이 없다는 거죠. 페르시아의 교역과 관계에 관련이 없다는 것이죠. 4번이 답이 됩니다. 자, 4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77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2015년 개봉한 영화 히말라야는 엄홍길 대장과 박무택 대원의 끈끈한 정을 다룬 휴먼 스토리다. 엄홍길 대장 밑줄, 박무택 대원 밑줄. 자, 실제 사건을 다룬 이 영화는 엄대장인 박무택 대원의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휴먼 원정대를 조직하여 히말라야로 떠나오는 내용을 담고 있다. 자, 내용은 거창합니다만 문제는 간단하네요. 이 영화에서 박무택 대원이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떠난 히말라야 산은 어디인가? 아냐 모르냐의 전적인 문제예요. 자, 초몰악마이고요. 초몰악마. 자, 그래서 좀 더 나아가자면 이 박무택 대원의 시신을 수습을 했느냐? 라고 물었을 때 이 시신을 수습했다. 이 시신을 수습했는데 이 워낙에 이제 고산지대이다 보니까 옮기지는 못하고 이제 시신을 수습해서 그 근처에 돌무덤을 좀 만들어 줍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영화로도 나왔다는 것이죠. 영화로도 히말라야라는 제목으로. 자, 그래서 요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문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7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87번. 다음 지폐에 그려진 그림, 다음 지폐의 그림이 그려진 시대상으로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자, 이 그림은 이제 정선의 그림인데 정선의 계상정거도라는 그림입니다. 계상정거도. 이게 어떤 그림이냐면 진경산수화예요. 진경산수화. 그리고 조선 후기에 유행하는 건데 조선 전기는 그럼 무엇이냐? 조선 후기와 조선 전기를 가르는 사건은 바로 임진왜란입니다.
그래서 임진왜란 전을 조선 전기라고 그러고 조선 후기, 이제 임진왜란 후를 조선 후기라고 그런다는 점 참고하셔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진경산수화가 그려진 시대, 이 진경산수화가 그려진 시대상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대동법의 실시 이후 상공업 발전이 활발해지고 장시가 발달하였다. 대동법 누가 실시합니까? 임진왜란 이후의 왕인 광해군 때 실시되죠. 그럼 이건 옳은 지문이겠네요. 자, 2번. 수리시설의 확충으로 인한 이양법의 확대로 광작이 성행하였다. 이 광작이라는 거는 농사 넓은 토지를 농사짓겠다는 거예요. 이양법이라는 건 모내기법인데 모내기법을 실시했을 때 이 농사를 지을 때 노동력이 좀 덜 들어갑니다. 덜 들어가니까 이 남는 노동력으로 다른 땅도 농사짓게 되는 거죠. 그래서 광작이 유행하고 농민이 분화되고 하는 사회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2번도 옳은 지문. 3번 탕평책의 실시로 정치가 안정을 찾기 쉬워졌다. 탕평책은 누가 실시합니까? 자, 숙종, 영조, 정조가 실시합니다. 숙종 탕평책 씁니다. 하지만 명목상의 탕평이라고 하고요. 영조는 왈론탕평이라고 합니다. 영조가 쓴 탕평책을. 자, 정조가 쓴 탕평책은 줄론탕평이라고 합니다. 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숙종, 영조, 정조는 조선 후기 임금이죠. 답이 될 수 없지요. 옳은 지문이죠. 틀린 지문을 찾아야 되는데. 자, 4번 보겠습니다. 공법이 시행되어 새로운 수취체제가 자리를 잡았다. 공법이라는 건 뭐냐? 이게 바로 세종 때 공법을 실시합니다. 공법이 무엇이냐? 연분, 구등법, 전분, 육두법. 풍흉에 따라서 또 토지의 질에 따라서 이 조세의 수치에 차등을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공법이라고 합니다. 세종 때 시행됐고요. 근데 이 공법이 전기에 시행된 거겠죠. 그럼 세종 때니까. 아직 세종 때 임진왜란 발생 전인가, 발생 후인가요? 전이죠. 조선의 4대 왕이잖아요. 초기의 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번 지문 틀렸습니다. 4번 지문 틀렸습니다. 5번은 분홍이 등장하고 몰락 양반이 등장하는 등 신문제가 크게 흔들리기 시작하였다. 조선 그 임진왜란 이후에 신문제가 이제 굉장히 흔들리는 점이 있으니까 공명첩, 납속책 등으로 신문제가 흔들리게 되고 몰락하는 양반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5번은 옳은 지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린 지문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4번이 틀렸다는 것. 4번이 답이네요. 자, 이렇게 10문제를 풀어보았고요. 자, 인문학 파트가 이제 굉장히 다수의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아니지만 버리시면 안 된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합격하시기 위해서는 자꾸 줄이지 말고 할 거는 챙길 건 챙겨야 된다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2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더배움의 조영훈이었습니다.